평화로운 다메킹덤. 어? 감초야.
뭐야?
우리 금변호사의 특별 헬스 트레이닝 어땠어? 듣자 하니 너 실합근이라면서?
다, 당연하지.
오, 응?
그런데 너 왜 맨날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어? 그렇게 건방지게 굴다가는
건방지게 굴다가는?
어둠 마녀 쿠키님은 왜 예뻐하시는 거야?
너도 아재 개그 해봐. 한가한 오후네요.
뭐야? 맛있어서 화가 난다!
구마야, 이젠 하다하다 맛있어도 하나?
부스러기 털고 들어와!
어? 어?
질색이라고!
어, 나, 나갈게. 미안. 뭐지? 벌써 사춘기가 왔나?
으흠. 난 더 대단한 왕이 될 거야.
저기 커사마, 대단한 왕이 되는 것도 좋아.
반가워.
다 좋은데 그 전에 거기 앉아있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내 말 들어.
뭔진 모르겠지만 그건 왕한테 안 어울려.
너 그 말에 꼭 책임져야 된다.
쿠키런 킹덤!